와우, 네. 김연자 씨의 인기를 정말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흥분하신 여러분, 일단 진정을 좀 하시고요. 뒤로 스무 발 물러나겠습니다. 다 함께 뒤로 스무 발 물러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앵콜 마음껏 외치셔도 되니까요. 뒤로. 자, 이대로면 공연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. 뒤로 스무 발 물러나셔서, 자, 여러분 뒤로 스무 발 물러나셔야지만 김연자 씨의 무대 그대로 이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 여러분들 사고 나면 안 됩니다.
맞습니다.
김연자 어디 안 가고 여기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. 안전을 지키셔야 됩니다. 아셨죠?
네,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 김연자 씨가 이렇게 또 부탁을 따로 드렸습니다.
<laughs>
자, 뒤로 물러가셨으니까요.
네네, 위험해요.
여러분 흥분하지 마시고 모두 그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자, 모두 그 자리에 앉아주시기.
야, 근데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으세요?
다 김연자 씨 보시러 많이들 오신 팬분들이십니다.
와, 저 이 경상자인 단오제 처음 온 거 아니죠?
네.
저, 그쵸? 몇 년 전에도 왔었었죠? 그래요? 어? 안 왔어? 처음이야? 처음이에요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온 거 같지?
네, 저희 경산을 워낙 사랑하시는 김연자 씨라서요.
네. 네네네네. 야, 그렇구나.
경산 시민분들에게 더욱더 또 뜨거운 무대 준비하고 계시거든요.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 계시면 무대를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.
네네네.
다 앉아주십시오. 자, 그 자리에 그대로 다 앉아주십시오.
잔디인데 앉아도 될까요? 네. 괜찮아요? 아.
자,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주시고요. 더 이상 뒤편에서 앞쪽으로 나오시면 김연자 씨의 멋진 무대 중간에 끊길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첫 번째도 안전이고 두 번째도 안전이라는 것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은 지금 더 어둑어둑해졌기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여서 안전사고가 더욱더 어, 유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요. 자, 앞에 나오신 분들 더 이상 흥분하지 마시고요. 박수와 함성으로만 김연자 씨에게 많이 사랑을 보내주실 것을 다시 한번 약속해 줄 수 있으신가요? 네, 고맙습니다. 역시 경산 시민과 오늘 자인단오제에 오신 여러분들 모습 정말 멋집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자, 주변에 계시는 분들 더 이상 절대 나오시면 안 됩니다. 나오시면 김연자 씨가 무대 안 하시고 들어가실 거예요. 그러실 거죠? 자, 들으셨죠 여러분?
네네네.
더 이상 움직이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박수와 함성으로 김연자 씨의 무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하셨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! 잘 계셨어요? 오늘 이 멋진 자인 단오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처음이 아니고 몇 번 온 줄 알았어요. 정말 이렇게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건강하세요.
아, 역시 여기 자인 여러분들이 정말 평소에 너무너무 어, 잘 하시기 때문에 다른 데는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서 걱정하고 왔는데 여기는 비가 하나도 안 오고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여러분들 그러시죠? 오늘 정말 여러분들 멋진 시간 되시고요. 김연자가 보내드리는 노래 중에서 아시는 노래 있으면 같이 불러주세요. 이번에는 <laughs> 아무런 파티 하면 끝나지. 그 전에 밤열차 불러도 되겠어요? 밤열차 불러겠습니다. 예! 우! 아! 좋다! 예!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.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부여잡고 천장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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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네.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못 볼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. 좋다! 안녕하세요! 예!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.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부여잡고 천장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.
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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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네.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이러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다시 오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. 아, 좋다! 아이고 힘든 거. 내려서 하라고? 언니가 나 책임질 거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